안녕하세요. 닥터완입니다. 오늘은 엊그제 읽은 소설이 너무 좋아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제목은 맡겨진 소녀라는 소설인데요. 클레어 키건이라는 아일랜드 출신의 미국 작가가 2009년도에 발표한 소설이에요. 단편이 아니라 이제 중편 소설에 가까운데 이 소설을 두고 가디언지는 탄광 속의 다이아몬드처럼 희귀하고 진귀하다라고 극찬을 했고요. 타임즈지는 21세기 최고 소설 50선에 포함시킬 정도로 호평을 했습니다. 실제로 아일랜드에서는 이 소설이 교과과정에 포함이 돼서 모든 아일랜드인이 읽는 소설이라고 해요. 한마디로 아주 좋은 작품이라는 거죠. 소설의 배경은 1980년쯤 아일랜드이고요. 초등학교 1학년 아니면 2학년쯤 되는 그 한 소녀가 아빠 차를 타고 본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친척 집에 맡겨지기 위해서 출발하면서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. 저는 이제부터 이 아이가 큰 고초와 고난을 겪겠구나 생각하면서 걱정하면서 이제 페이지를 넘기는데 그와는 정반대입니다. 오히려 아빠는 무례하고 무심하고 무정하고 어떻게 보면 아이에 대한 애정이 전혀 없는 그런 사람인데 반해서 친척 부부, 이 킨셀라 부부는 굉장히 온화하고 또 느긋하고 상냥하고 따뜻합니다. 아빠는 아이에 대한 애정이 없어요. 냉정해요. 그런데 반해서 이 킨셀라 부부는 따뜻한 사랑으로 이제 이 아이를 돌보는데요. 그런데 그 사랑이 그렇게 요란하거나 호들갑스럽거나 부담스럽지가 않습니다. 말없이 차분하고 은근한 그렇게 전해지는 사랑인데 어떨 땐 또 위트도 있고요. 그래서 아이의 눈높이와 아이의 마음이 전혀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사랑을 전해줘요. 그래서 더 감동스럽습니다. 이야기는 소녀의 시선을 따라서 조용하게 흐르는데 그 이야기 속에 아이의 어떤 기대, 걱정, 불안 이런 것들도 이렇게 잘 전달이 되죠. 이 소설을 보면서 아, 진정한 가족이란 무엇인가, 어른은 어때야 하는가, 아이를 키울 때는 또 어떤 마음으로 아이를 돌보고 양육을 해야 되는가, 그런 생각을 좀 했고요. 또 좋은 사람이란, 좋은 이웃이란 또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생각도 해보고 제 자신을 좀 반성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전 책을 보고 한두 문장만 이렇게 마음에 남거나 기억에 남으면 만족을 하는 편인데요. 이 책에 있는 문장은 굉장히 좋은 문장이 많습니다. 그래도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은 문장은 킨셀라 아저씨가 이 소녀를 손을 잡고 바다를 향해서 이제 걸어갔다 오면서 나누는 말인데 이런 겁니다. 넌 아무 말도 할 필요가 없다. 절대 필요 없는 일이라는 걸 꼭 기억해 두렴.
입 다물기 좋은 기회를 놓쳐서 많은 것을 잃는 사람이 너무 많아. 이런 대목이 나오고요. 또 하나는 아이의 독백인데, 이제 앞으로 갈 수 없으니 되돌아가야 한다. 어쩌면 여기까지 온 것은 되돌아가기 위해서일지도 모른다. 이런 부분도 참 마음에 남더라고요. 또 한편으로는 이제 소녀가 이제 시간이 돼서 집으로 이제 가야 해요. 가야 하는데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나서는 소녀가 느끼는 감정이 이렇습니다. 나는 그 자리에 선 채 불을 빤히 보면서 울지 않으려고 애쓴다. 울지 않으려고 애쓰는 건 정말 오랜만이고, 그래서 울음을 참는 게 세상에서 제일 힘든 일이라는 사실이 이제 야 다시 떠오른다. 이런 느낌, 이런 기분은 참 저도 이제 우린 다 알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이 대목을 읽으면서 좀 눈물을 좀 참으려고 했는데 많은 이제 감동이 좀 전해지더라고요. 저는 글쎄요, 이런 책들을 보면서 이렇게 제 자신에 대한 부족한 부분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생각을 해보게 되고, 앞으로 또 어떻게 아이들을 잘 키우는 게 좋을 것인가에 대한 생각, 반성을 좀 많이 하게 되죠. 100페이지도 채 안 되는 짧은 책이니까 잠깐이면 볼 수 있으니까 한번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